더불어민주당 최미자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발의하고 존경하는 십오 인의 동료 의원께서 찬성하여 주신 돌봄 노동자의 가치 인정과 권리보장 촉구 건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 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 사회는 고령화, 핵가족화, 여성의 사회활동 확대 등으로 간병과 육아 등 전문 돌봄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제노동기구는 이천십오 년 이억 육백만 개였던 전 세계 돌봄 일자리가 이천삼십 년에는 삼억 오천팔백만 개로 일억 오천이백만 개가 늘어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미국 노동통계국은 국에서는 개인 간병인 및 가정건강보조원과 같은 직업군을 이천삼십 년까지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직업군 중 하나로 예상하고, 일본은 인도네시아, 필리핀, 베트남 등 동남아시아 국가들과 경제연합협정을 맺어 돌봄 노동의 수요를 맞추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는 장기요양보험제도, 무상보육제도, 장애인 활동지원제도 등 다양한 돌봄 서비스 정책의 도, 도입으로 일자리의 양적 부분에서는 확대 계속해오고 있지만 돌봄 노동자의 처우 개선 같은 질적 부분은 개선되지 않아 지속 가능한 돌봄 체계를 만드는 데 장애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법적, 제도적 지원이 필요하지만 돌봄 노동을 사회적 의무가 아닌 개인적 의무로 여기는 인식이 여전히 자리 잡고 있어 근본적인 인식 전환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돌봄 노동은 사회 전반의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을 뒷받침할 필수적인 역할을 하고 있음에도 그 가치는 과소평가되고 있으며 돌봄 노동자들은 충분한 권리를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사 근로자의 경우 돌봄 노동의 중요한 역할을 담당함에도 불구하고 비공식성과 비경계성을, 경계성 요인, 여성만의 역할이라는 고정관념 등으로 더 인정받지 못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돌봄 노동이 제대로 된 가치를 인정받지 못할 경우에는 사회 전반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낮은 임금, 불안정한 고용, 고강도 노동, 환경의 심화로 인해 돌봄 서비스의 질은 저하될 것이고 사회적 갈등도 깊어져 결국 사회 전체에 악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현대사회에서는 돌봄 노동은 단순한 서비스가 아닌 공공의 가치 실현과 사회적 연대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필수적이고 전문적인 경제적 가치가 있는 노동으로 인정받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돌봄 노동자의 권리보장과 처우 개선을 위한 법률의 근거를 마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돌봄 관련 법령은 돌봄 서비스의 유사, 유사 여부와 관계없이 각각의 부서로 산재되어 있어 돌봄 노동자의 혼란이 가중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국회에서는 다양한 돌봄 서비스 분야의 종사하는 돌봄 노동자의 권리 보장과 처우 개선을 위해 필요한 공통적인 사항을 규율하는 법률을 제정함으로써 지속 가능한 돌봄 서비스 공급 체계를 만들고 돌봄 노동이 선호하는 일자리가 될 수 있도록 하는 데에 기여하고자 지난해 시월 돌봄 노동자의 권리 보장과 처우 개선 등에 관한 법률안을 발의한 바 있습니다. 돌봄 노동의 가치를 정당하게 평가하고 사회 전반의 인식의 개선과 돌봄 노동자들의 권리 보호를 위해서는 발의된 제정 법률안이 반드시 통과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에 관련 부처와 국회에서는 그동안 근로기준법조차 적용받지 못했던 돌봄 노동자들의 권리보호, 처우 개선을 위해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하고 관련 법안이 조속히 통과될 수 있도록 책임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논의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으로 돌봄 노동자의 가치 인정과 권리보장 촉구 건의안을 원안대로 채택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